감사합니다.
포카리 웨스트.
<laughs> 아, 네. 여러분 너무 정말 다들 감사드립니다. 저희 연극 샵 나만 빼고가 시작된 지도 정말 오랜 시간이 흘렀는데요. 아직까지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입소문과 많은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지금 몇 분이서 이렇게 사진을 찍어주고 계시는데요. 저희들이 간단하게 포즈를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면? 네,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찍으시면 많이
아니요, 아무도 안 찍고 계시는데 굳이 강요를 막.
아, 아, 그럼 안 되시고. 아, 왜요? 아, 그러시고. 아, 네. 아, 아, 그러시고.
찍는 척
네, 가운데. 오른쪽.
어, 다 너무 예뻐. 잘 찍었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사진도 찍었지만 이따가 다 끝나고 나서도 포토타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바로 가시지 마시고 저희랑 소중한 추억 한 장씩 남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지금 후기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네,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거나 예매하신 구매처, 예매처에다가 후기를 남겨주시는 방법. 두 번째 방법으로는 여러분들께서 다들 인스타그램 하시죠? 아, 아, 다 안 하시는구나.
아무도 안 하시네요.
한번 해보세요. 재밌어요. 네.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도 하고. 네. 인스타그램에다가 저희랑 같이 찍은 사진이나 저희를 찍어주신 사진, 그리고 저기에 명시되어 있는 해시태그를 같이 해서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무작위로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 바랄게요. 아, 그리고 저기 맨 아래 보이시는 링크 보이시죠? 저기는 아까 대부도 원숭이 사진 진짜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다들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오늘도 정말 무더운 날씨에 저희 공연 보러 와주신 모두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도 정말 안전하게 따뜻한 마음 갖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저희는 연극 샵 나만 빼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